천오백구십팔 년 겨울, 바다는 이미 전쟁의 피와 연기를 충분히 삼켰습니다. 왜군의 장수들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죽음 이후 철수를 결정했고, 부산과 순천, 사천의 포구마다 밤마다 배를 정비하며 떠날 날을 재촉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반드시 지나야 할 길목이 있었습니다. 전라 좌해 최남단, 남해와 여수가 맞부딪히는 좁고 험한 물길, 노량이었습니다. 이순신은 그곳에서 마지막 싸움을 준비했습니다. 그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전쟁이 끝나려면 이 길목에서 적의 등줄기를 꺾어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군마의 발굽을 바다에 씻기고 보내리라. 그는 일기장에 그렇게 적었습니다. 찬바람이 소금기를 몰고 와 갑판의 틈을 파고들었고 밤하늘에는 별빛이 낮게 떴습니다. 그는 조용히 장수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오늘 밤 적은 반드시 지나간다. 동틀 무렵 사나운 조류가 고삐를 쥔다. 어둠 속에서 기다렸다가 물살이 바뀔 때 그들의 허리를 끊는다. 목소리는 낮았으나 단호했습니다. 명나라 수군의 제독 진린에게도 같은 뜻을 전했습니다. 처음에 진린은 광활한 바다에서 야간전은 무모하다고 말렸으나 이순신은 수차례 정찰한 물길의 성정을 조목조목 설명했습니다. 물의 속력, 암초의 위치, 바람의 방향, 그리고 출몰하는 시각까지. 결국 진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장군의 바다를 따르겠소. 불빛이 곧 꺼지고 명과 조선의 연합 함대는 수십 리의 물결 속으로 흩어져 잠복했습니다. 북소리는 멎었고 오직 파도와 돛대가 미세하게 삐걱대는 소리만이 겨울밤을 갈랐습니다. 그 시각, 왜군은 철수함대를 순천왜성 일대에서 정렬하고 있었습니다. 본진은 시마즈 요시히로가 이끌었고 배마다 비조총수들이 배치돼 어둠 속 습격을 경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머릿속에는 새벽 물돌이와 함께 노량을 빠져나가면 된다는 계산이 있었습니다. 조선수군이 다시 고개를 들었다는 소식은 이미 사방으로 퍼져 있었지만 그들은 아직도 밤바다의 싸움에서는 자신들이 우위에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검은 수평선 위로 점처럼 떠오르던 등화가 서서히 늘어났고 노량의 입구에는 슬그머니 음영이 두꺼워졌습니다.
그것은 바다의 그림자가 아니라 숨어드는 연합함대의 실루엣이었습니다. 깊은 밤을 지나 동력이 희미하게 풀리기 직전 선두의 왜선들이 노량의 협수로를 향해 밀려들었습니다. 물살은 아직 남쪽으로 빠르게 흐르고 있었고 그들은 그 흐름을 타 모퉁이를 돌고자 했습니다. 이순신은 기함의 선수에서 바람을 가늠했습니다. 손에 든 깃발이 잠시 수그러들다 다시 팽팽해졌고 그는 짧게 외쳤습니다. 지금이다. 어둠 속에서 갑자기 북이 울렸고 동시에 화포의 번개가 수면을 가르며 솟구쳤습니다. 첫 포성이 노량의 절벽들을 쿵 하고 울리자 가까운 수역에 숨어있던 조선의 판옥선과 명의 대형 전선들이 일제히 돛을 돌려 협수로로 쇄도했습니다. 왜선의 선두가 놀라 고삐를 당겼지만 바람과 조류는 이미 그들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매서운 포성이 이어졌고 화전이 부채살처럼 밤하늘에 흩어졌습니다. 기름을 먹인 심지가 적선의 돛과 밧줄, 함상 장구에 달라붙자 검은 불꽃이 번져갔습니다. 왜선의 탄환이 방역하며 허공을 갈랐으나 판옥선의 두꺼운 옆구리는 쉽게 뚫리지 않았습니다. 조총의 불발이 이어지고 왜군의 잘게 쪼갠 목재 선체는 화염 앞에서 스스로 기름이 되어 타올랐습니다. 전투의 한복판에서 이순신은 기존의 전형적인 횡진과 종진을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깔아 올렸습니다. 앞줄의 배가 적을 받아내고 옆줄의 배가 회전하며 포를 집중했습니다. 조류가 살짝 늦춰지는 틈, 그는 기함의 키를 약간 틀어 적의 달아나는 길목을 비스듬히 막았습니다. 뒤이어 명나라 수군이 왼편에서 밀고 들어오며 적을 좌우에서 죄었습니다. 진린의 기함에서도 큰 북이 울렸고 등자령이 탄 선단이 화염 속으로 지체 없이 파고들었습니다. 그 장수의 배는 함쇄를 틀어쥐고 적선과 직접 엮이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밤과 새벽의 경계에서 칼과 창이 번쩍였고 철퇴가 부딪힐 때마다 목재 조각과 핏물이 함께 튀었습니다. 바다는 잠시 인간의 삶과 죽음이 뒤섞이는 광장이 되었고 파도는 그 모든 소리를 삼키며 무심하게 오르내렸습니다. 왜군은 아침 물돌이가 오기 전까지 어찌하든 빠져나가려 안간힘을 썼으나 노량의 물길은 욕심 많은 배들을 결코 너그럽게 보내지 않았습니다. 뒤쪽에서 밀려들던 왜선들이 앞선 배와 겹쳐지고 조류에 밀려 측면을 노출할 때마다 조선의 화포가 움푹 팬 옆구리를 파고들었습니다. 화전이 비처럼 쏟아졌고 횃불을 든 사수들이 배마다 다른 각도로 불을 흩뿌렸습니다.
한참을 싸우던 등자룡의 배가 적선과 엉켜붙어 화염에 휩싸였고, 그는 수하들과 함께 불길 속에서 마지막까지 버티다 마침내 바다에 몸을 던졌습니다. 연합군의 깃발 아래 피어오르는 그 장렬한 최후는 곁에서 지켜보던 자들을 더욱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진리는 이를 악물고 북을 더 크게 울리게 했고, 조선 수군은 포문을 더 가까이 붙여 열었습니다. 노량의 물결은 이제 뒤로 흐르기 시작했고, 그 반전의 순간에 적의 대오가 한꺼번에 허리를 꺾였습니다. 전선이 뒤엉킨 난전 속에서도 기함의 선수는 움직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순신은 포연을 가르며 적의 기치가 모이는 지점, 달아나는 배들이 서로 밀치는 목구멍 같은 수역을 정확히 찾아냈습니다. 저곳이다. 물살이 더 빨라진다. 그는 짧게 신호했고 앞줄의 두 척이 한 몸처럼 움직여 측면을 틀었습니다. 협수로는 그 순간 거대한 비틀림을 일으켰고 왜선 여러 척이 서로의 노와 돋시대에 얽혀 한꺼번에 뒤집혔습니다. 파도가 한번 깨졌다가 다시 솟을 때 물 위에는 검은 선체와 흰 포말, 타다 남은 깃발이 뒤엉켜 떠돌았습니다. 돌파하려던 적의 기함 한 척이 포탄을 정통으로 맞아 머리부터 거꾸러졌고 후미가 번쩍 드러난 그 배의 밑창에서는 한동안 타오르던 불길이 물기둥과 함께 꺼져갔습니다. 싸움이 가장 급박하던 바로 그때 적의 함상에서 날아온 한 발의 총탄이 기함의 난간을 스치고 지나 이순신의 가슴께를 관통했습니다. 순간 그의 어깨가 약간 젖혀졌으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곁에 있던 아들 회와 조카완이 동시에 다가와 그를 부축했습니다. 입술 끝이 아주 잠깐 떨렸고 그는 낮게 속삭였습니다. 싸움이 아직 급하다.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마라. 피가 갑판의 틈을 따라 새우며 들었지만 아들과 조카는 서둘러 무명으로 상처를 감싸고 갑옷의 앞자락을 여며 그의 몸을 병풍 뒤로 옮겼습니다. 장수의 머리 위로 장방패를 세워 빈자리를 가렸고 방금 전까지 들리던 목소리와 같은 장군의 구령을 부하 장교가 이어쳤습니다. 북은 계속 울렸고 기함의 깃발은 한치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누구도 지휘의 빈틈을 눈치채지 못하도록 그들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포성이 다시 하늘을 가르고 물살이 더 격렬해졌습니다. 명나라 수군의 측면 압박이 성공하며 적의 선두를 휘감아 뒤틀었고 조선의 배들은 반원으로 벌려 포를 퍼부었습니다. 왜선의 선회 공간은 점점 좁아졌고 그들의 발원지는 이미 불바다가 되어 퇴로가 끊겼습니다.
일부 배가 무리하게 협수로 밖으로 빠져나가려다 암초에 배를 부딪히는 소리가 연달아 터졌습니다. 함성이 곧 신음으로, 신음은 잠잠한 물보라로 바뀌었습니다. 마침내 적의 기가 흩어졌고 곳곳에서 도주가 시작되자 이순신이 남긴 마지막 명령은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몰아치되 깊이 쫓지 말라. 물길이 우리 편일 때만 베풀어라. 추격은 질서 있게 이루어졌고 적의 선두를 끄는 뒤 중간을 짓누르고 후미를 포로로 묶었습니다. 노량의 바다는 그렇게 새벽의 빛 아래 정복되었습니다. 싸움이 멎었을 때 바다는 검은 연기와 잿빛 깃발, 부서진 돛대와 노, 그리고 말없이 뒤집힌 선체들로 가득했습니다. 갑판 위에서는 사내들이 서로의 어깨를 붙잡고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살아남은 자들은 무릎을 꿇고 하늘을 올려다보았고 어떤 이는 피 묻은 손으로 바다를 움켜쥔 채 울었습니다. 그 순간 기암의 병풍 뒤에서 아들과 조카가 마지막으로 장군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호흡은 이미 멀어지고 있었으나 표정은 조용하고 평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세하게 움직인 입술은 그저 하나의 당부만을 남겼습니다. 나라를 잊지 말아라. 그 말은 바람보다도 가벼운 속삭임이었지만 그날의 바다는 확실히 그것을 들었습니다. 전투 결과가 정돈되어 보고되자 명나라 제독 진리는 기암으로 올라와 침묵 속에 오래 서 있었습니다. 그는 불에 그을린 팔을 내려다보더니 갑자기 장군의 영좌 앞에서 큰 절을 올리고 통곡했습니다. 이 바다의 주인이 떠났구나. 등자령의 전사 또한 정운에게 전해졌고 연합군의 장수들은 각각의 방식으로 전우들을 기렸습니다. 조선의 젊은 수군들은 장군의 전열이 스며든 난간을 바라보다 손가락으로 조용히 만졌고 누군가는 갈라진 틈 사이에 소금을 넣어 봉했습니다. 그 소금은 피와 뒤섞여 작은 결정이 되었고 햇빛 아래 미세하게 반짝였습니다. 승전의 장계를 받았을 때 조정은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지만 동시에 나라의 등불이 꺼졌음을 깨달았습니다. 바다의 싸움은 그가 시작했고 그는 끝에서 역시 바다와 함께 사라졌습니다. 백성들은 항구마다 제단을 세우고 향을 피웠습니다. 죽고자 하면 살리라는 그의 말은 더 이상 전장에서 울리는 구호가 아니라 무너진 나라의 심장을 다시 붙잡는 맹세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하늘이 그를 데려갔으니 이제 하늘이 우리를 대신 지킬 것이다.
그러나 바다는 다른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그가 남긴 질서와 용기, 그것이 곧 너희의 배다. 노량해전은 단지 적의 철수를 베어버린 승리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여섯 해 동안 이어진 전쟁의 마지막 장에서 인간의 의지와 바다가 서로를 알아본 밤이었습니다. 낡고 무거운 판옥선들은 하나의 몸처럼 움직였고, 각자의 배를 맡은 사공과 포수, 사수들은 자신의 손과 바람을 맞바꿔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이 바다에서 이순신은 더 이상 한 사람의 장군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물살을 읽는 법을 전한 스승이었고, 두려움 속에서도 노를 맞추는 법을 가르친 아버지였습니다. 그가 떠난 뒤에도 조선의 수군은 물길을 기억했습니다. 협수로에서의 회전, 물돌이의 타이밍, 화포의 각도, 바람의 곡선. 그것들은 더 이상 한 장군의 비기가 아니라 나라 전체의 지혜가 되었습니다. 전쟁은 그 겨울 이후 서서히 막을 내렸습니다. 왜군의 철수는 가속되었고 폐허가 된 성과 들판에는 다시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사람이 돌아오고 아이들이 울고 배가 다시 고기를 싣고 항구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그 바다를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은 노량의 물결을 바라보며 조용히 머리를 숙였습니다. 바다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파도는 가끔 오래전의 북소리를 흉내내듯 규칙적으로 모래를 두드렸습니다. 시간이 흘러 장군은 더 큰 이름으로 기려졌습니다. 그의 시신은 흙으로 돌아갔으나 그의 말과 질서는 목재를 지탱하는 굵은 용골처럼 남았습니다. 바람은 여전히 남해를 달렸고 물살은 때에 맞춰 방향을 틀었습니다. 누군가 배의 키를 잡고 있을 때 손에 땀이 배어나오면 사람들은 그를 떠올렸습니다. 물길을 믿어라. 그리고 네 등의 선자들을 믿어라. 그것이 그가 남긴 마지막 전술이자 첫 번째 가르침이었습니다. 겨울의 끝머리, 서늘한 달빛 아래 노량의 물길은 오늘도 꿈틀거립니다. 바다는 사람의 교만을 싫어하고 두려움 또한 오래 두지 않습니다. 물살은 공평하여 준비한 자에게만 등을 내어줍니다. 그 사실을 일찍이 이해했던 한 사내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새벽, 그는 총탄을 맞고도 목소리를 아꼈고 자신의 빈자리를 깃발과 북소리로 가렸습니다. 싸움이 끝나고 나서야 그는 바다와 약속을 이뤘습니다. 나를 드러내지 말고 싸움을 끝내라. 그 약속대로 전투는 끝났고 나라의 마지막 자존심은 지켜졌습니다. 이날의 승리가 아니었다면 전쟁의 끝은 다르게 쓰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역사는 한밤중의 물돌이처럼 때로 단호하게 방향을 바꿉니다. 노량의 밤은 그런 밤이었습니다. 인간의 작은 배와 거대한 물살이 잠시 같은 뜻을 품었던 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바다를 건널 때마다 간단한 인사를 남깁니다. 장군, 바람이 괜찮습니다. 그러면 파도는 아무렇지 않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렇다면 가거라. 그리고 돌아오거라. 지금까지 비극과 용기의 연대기, 노량해전의 밤과 장군의 최후를 전했습니다. 승리는 남았고 장군은 떠났습니다. 그러나 남은 것들 가운데 가장 단단한 것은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 마음이 다시 배를 만들고 돛을 올리고 물살의 곡선을 외웠습니다. 바다는 언제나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너는 준비되었는가? 그 질문에 누군가는 오늘도 조용히 대답합니다. 두려움은 뒤에 두고 책임을 가슴에 싣겠습니다. 그 대답이 있는 한 이 바다는 오래도록 우리 편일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 힘을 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깊이 있는 역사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